아이씨. 아이씨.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? 아, 저긴 브레이크 세 시부터인데? 괜히 뛰었어. 어?
콜라보나 먹자.
안 핀 거야. 아직 빙판에 잎이 안 폈어.
Have a great shopping experience at
그거 뭔데?
하니까.
원래 아직 안 샀어. 아직 다이소에서 그거 사지도 않았어.
아이씨.
먹을 만한 게 아니야.
응.
이거 간장새우 오천 원.
어. 먹지 말까?
먹을 게 없어.
이것만 먹고 갔는데 <laughs> 먹을 게 없어.
두 개씩만 먹어. 두 접시. 어, 묵은지 먹어.
그게 뭔데?
묵은지랑 도미.
어, 먹, 그거 먹자.
근데 삼 층은 엄청 가깝던데? 그래도 얼마야?
그니까 이만, 이만 넘었어.
만 원, 만 원에 만 육천 원.
돈 벌었네.
아, 회전초밥 안 보여? 이가 없네. 그냥 라떼 아인슈페너 하는, 딴 카페도 하는 맛.
맞아. 그리고 그닥 어, 특별할 맛 없어.
우유, 우유.
근데 엄청 고소하고 엄청 옥수수 향이 진하다 그래야 되나? 아니, 진짜 엄청 맛있어. 커, 근데 커피도 맛있어.
음, 귀여워. 옛날에 아는 오빠 결혼 선물.
음.
그런 걸 선물로 받는.
근데 들고 다닐 일이 없잖아. 야, 블랑켓도 다 이쁘다, 여기.
이건 괜찮겠다. 너무 안 짧아서.
응, 이쁜데? 그거.
짧지 않아. 아, 이 정도 같아.
근데 통이 넓어서 쫄바지 입어야 돼. 안에 담요 있는 거 아니야?
여기에 머리가.
어, 야, 주머니도 있어. 뒤집어봐.
용기에 뭐 얼마나 들어. 캠핑용품은 사도 사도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보면 안 돼.
이렇게 좋아? 캠핑 의자 같은 데는 다 앉아있네.
얘는 여기가 너무 아프다. 다리 걸리고.
그치? 그치? 이게 뭐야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응?
엄마가 보고 싶대. 아이고. 뭐야? 이거 뭐야?
그치? 그치? 엄마. 엄마 어딨어, 엄마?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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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. 아구, 우리 애기. 새치야. 새치. 아이고. 새치 잘 놀아고 있었어? 엄마 잊어버렸어? 새치?
이때는 속도가 확실히 많이 줄어든다는 느낌이 들어요. 코너 돌기.
그냥 생크림보다 맛있다.
브레이크. 브레이크.
새치 거다. 새치 거다. <laughs> 음. 그만. 새치건 끝. 새치건 끝.
서로를 바라보며 가는 길이 포근해져 구름이 조금만 더 가까이 한 발자국.
안녕하세요.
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일할 때 너무 진지해버리니까. 아, 맞아요. 손님 한 명 없어.
차 보내지 마세요.
하지 않았지. 내가 힘들어서 그렇지.
없어?
약 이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 책상들은 나는 몸을
그래.
냄새 나는
괜찮을 거야.
그 가스레인지 옆에 설탕 있어.
언젠가 어른이 될 거야.
가운데야? 근데 쌀이 맛있네. 쌀이 씹히네.
젤라또 쌀이 들어가 진짜. 와, 두꺼비 엄청 크다. 신기하다. 여기 잘 어울린다는데? 사.